단점으로는 아 이게 뭔가 살아있는 총이고 약간 액체 같은 걸 이제 쏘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laughs> 총, 총알 나가는 걸 보면은 아 뭔가 오줌 나가는 <laughs> 예, 오줌 쏘는 느낌이 들어요. 아마도 이 개발진이 노린 것 같긴 하거든요. 아니 약간 찝찝합니다. 한글화된 게임들은 우리에겐 신작 게임과도 같다. 유저 한글 패치가 공개되거나 공식 한글화된 게임들을 만나보는 영상입니다. 먼저 저번 주에 엘더 스크롤 온라인 무료 배포를 받으신 분들은요, 팔월 일일자로 백 퍼센트 유저 한글 패치 업데이트가 되었다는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아마도 에픽스토어 무료 배포에 힘입어서 백 퍼센트 완성을 시킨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소개하는 유저 한글 패치 링크는 댓글과 영상 소개란에 다 남겨놓을 거거든요. 링크를 통해서 찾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글화된 게임들 만나보러 가시죠. 외계인들의 지구 침공이 시작되었습니다. 만 그 이유가 조금 이상하네요. 왜인지는 모르겠는데 우리 지구인들은요, 외계인들의 기분을 좋게 만들어주나 봅니다. 예, 그래서 인류를 약물로 사용하려는 외계의 조직들이 존재하고 이에 대항하고자 싸우는 게임, 말하는 총과 함께 떠나는 천방지축 현상금 사냥꾼 FPS High On Life의 유저 한글 패치가 공개되었습니다. 유쾌한 FPS High On Life 어떤 게임이냐? 일단 주인공이 방구석에서 게임만 하는 히키코모리인데요. 어? 이거 혹시 우리? 예. <laughs> 어쨌든 주인공이 그런 설정이다. 그래서 어느 때와 다름없이 방구석에서 게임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외계인들이 지구에 쳐들어오고요, 인류를 약물로 사용하려 한다. 그래서 이 위기를 극복하고자 못된 외계인들을 잡으러 떠나는 현상금 사냥꾼이 되는 게임입니다. 그래서 방구석 폐인에서 여차저차 현상금 사냥꾼이 되는 거예요. High On Life는 평가가 상당히 좋은 게임인데요. 왜 좋냐? 대부분의 유저들이 이 게임의 유머러스한 점을 높게 쳐줍니다. 그래서 일단 총이 말을 한다. 예, 총이 살아있는 생물체예요. 요런 종족들이 어디 있나봐요. 예, 그래서 말도 하고 애들마다 성격도 다 다르고 피맛을 보고 싶어서 환장한 사이코패스 나이프도 있고, 예, 무엇보다 얘네들이 쉴 새 없이 떠드는 만담가들이다. 진짜로 쉴 새 없이 떠듭니다. 그래서 이 유머러스한 대사들이 높게 평가를 받는 코믹 게임이다 보니까 아무래도요, 한국어 지원이 없는 점이 속상했는데요. 이번에 네이버 블로그에서 구미호 대원님이 유저 한글 패치를 제작해서 배포 중이십니다. 예, 여러분 대신 감사를 전해드리고, 한 가지 특징으로는 예, 딥플 번역기를 통한 패치예요. 구미호 대원님은 번역기를 통한 패치를 배포 중이죠. 그래서 놀라운 점은요, 생각보다 번역이 멀끔합니다. 제가 이 게임 영어로도 한 반 정도 플레이를 하고 유저 한글 패치를 적용해서도 어제 몇 시간 정도 플레이를 했었는데, 와, 이 번역기 성능에 놀랐어요. 예, 진짜 깔끔한 게임 플레이 진행이 가능하고, 개인적으로는 이제 한글 패치를 기다리셨던 분이 있다면은 그냥 이 패치를 통해서 플레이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을 정도로 번역의 완성도가 높았습니다. 어, 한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는 아, 약간 안 맞는 부분이 있지만 그 정도도 뭐 뉘앙스라던가 다 이해될 정도로 번역을 해줘서 진행에 전혀 문제가 없고요. 옛날 구글 번역기 돌린 번역이랑 비교하면은 천지 차이일 정도로 번역의 퀄리티가 좋더라. 아쉬운 점은 이제 한국어 특성상 반말과 존댓말이 있는데 이게 이제 막 섞여가지고 번역될 때가 많아요. 예, 근데 그냥 다 반말이라고 생각하고 플레이하면 됩니다. 이제 이 게임 특성상 뭐 존댓말 할 인물이 <laughs> 별로 없어요. 게임 내에서. 예, 존댓말 할 것 같은 인물이 별로 안 나옵니다. 죄다 뭐 욕설에 농담 따먹기에 음담 패설에 뭐 이런 대사가 일상이기 때문에 아 그냥 전부 반말을 쓴다 이렇게 생각하고 플레이하시면 되고, 어, 일단 제가 어제 몇 시간 플레이한 감상으로는 너무 깔끔하다. 그냥 이거 한글 패치 적용해서 플레이하면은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이제 번역 퀄리티가 떨어지는 패치는요, 그냥 영어로 플레이하는 경향이 있거든요. 근데 High On Life는 진짜로 영어 원어민 수준이 아닌 이상은 어, 패치를 적용하고 플레이하는 게 좋지 않을까. 플레이에 전혀 지장 없고요. 쾌적하게 이해가 됩니다. 그래서 게임 패스에도 올라와 있는 게임인데 유저 한글 패치 적용돼요. 강추드립니다. 그래서 High On Life의 장단점을 설명해 보자면은 어, 일단 쉴 새 없이 떠드는 총과의 만담이 있죠. 유쾌한 대사들, 한없이 가벼운 게임의 분위기. 그래서 한때는 이 게임이 애한테 총을 쏠 수 있는 게임으로 유명했어요. 그래서 원래 게임 업계의 불문율이 있죠. 어, 애는 죽이면 안 된다. 어, 총으로 못 쏜다. 근데 High On Life는 가능하다. 어, 심지어 애를 쏘면은 도전 과제도 깨집니다. 폴아웃에서는 못하는 행동이라는 도전 과제도 깨져요. 이럴 정도로 상당히 유쾌하게 풀어가고 개그가 쏟아져 나옵니다. 또 장점, 이제 에프피에스인데 다양하고 독특한 총을 쏠 수 있다는 에프피에스의 장점이 있습니다. 뭐 이 총, 저 총 쏘는 맛이 있는데 심지어 이 총들이 말까지 한다는 거. 단점으로는 아 이게 뭔가 살아있는 총이고 약간 액체 같은 걸 이제 쏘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laughs> 총, 총알 나가는 걸 보면은 아 뭔가 오줌 나가는 <laughs> 예, 오줌 쏘는 느낌이 들어요. 아마도 이 개발진이 노린 것 같긴 하거든요. 아, 근데 약간 찝찝합니다. 예, 뭐 하여간 진짜 미친 게임이다. 어, 그 외에도 수많은 욕설과 뭐 음담 패설, 약물에 대한 이야기 등등 어, 어른들을 위한 유머와 대사가 가득한 게임. 개그 에프피에스지만 다양한 총을 쏘는 에프피에스의 재미도 충실히 지키고 있는 어, 꽤나 좋은 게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꼭 유저 한글 패치 적용해서 플레이 해보세요. 추천드립니다. 스팀 무료게임 영원서리의 껍질의 유저 한글 패치가 공개되었습니다. 공짜로 플레이할 수 있는 스팀 무료 게임이자 구십팔 퍼센트 압도적으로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는 훌륭한 게임인데요. 그래서 보통 이런 무료 게임들의 평가는 높은 편이죠. 그래서 저도 궁금해서 플레이를 해봤습니다. 일단 기억을 잃은 꼬마 소녀를 우리가 플레이해요. 그 기억을 잃은 채 숲속에서 마녀와 함께 살아가는 게임인데 딱히 과거에 대해서 생각이 나는 것은 없지만 내가 지켜야 되는 룰 같은 게 있습니다. 뭐 절대로 마법을 다시 배워서는 안 된다, 뭐 어디로 가면 안 된다 였나, 뭐 하여간 기억은 잃었지만 내가 꼭 지켜야 되는 룰들이 있는데 보통 이런 하지 말아야 될 룰은 깨라고 있는 거죠. 예, 바로 마법도 몰래 배우고 하면서 기억을 되찾아가는 스토리입니다. 그 귀여운 꼬마 소녀를 플레이하면서 그 속에 숨겨진 깊은 이야기를 우리가 체험해보는 게임이지만 뭐 중간중간 큐티 버튼을 눌러야 되고 약간의 퍼즐도 있고요. 어, 의외로 막히는 구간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예, 거기다가 이 게임 엔딩이 여러 개입니다. 예, 제가 엔딩을 하나를 봤는데 노멀 엔딩이라고 뜨더라고요. 예, 아마도 다양한 엔딩이 존재하고 진엔딩 정도는 봐줘야지 이 게임의 진면목을 깨달을 수 있지 않을까. 무료 게임이다 보니까 심심하신 분들은 한 번쯤 플레이해보셔도 좋을 것 같고, 네이버 블로그에서 에스지 마스크님이 유저 한글 패치를 배포 중입니다. 감사드립니다. 한글화된 게임들은 우리에겐 신작 게임과도 같다. 여기까지 유저 한글 패치가 공개된 게임들을 만나봤는데요. High On Life 같은 경우요, 어, 번역기 퀄리티지만 주저 말고 한번 도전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예, 저 같은 경우는 어, 게임 플레이에 전혀 지장이 없더라고요. 예, 좋습니다. 저는 다음에 더 재밌는 게임, 더 흥미로운 소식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봐요.
Just happened? This is not a Christmas, this is not a Christmas song. This is not a Christmas, this is not a Christmas song. This is not a Christmas, this is not a Christmas song. This is not a Christmas, this is not a Christmas song. My neighbors compete to see who can put up more blinding lights. The kids all wish away the month 'cause they want presents in sight. This year had me so mad, I've been bad, got coal that is sitting under my tree. I think that my Christmas has died. This is not a Christmas, this is not a Christmas song. This is not a Christmas, this is not a Christmas song. This is not a Christmas, this is not a Christmas song. This is not a Christmas, this is not a Christmas song. When I was just a boy, Christmas brought so much joy. Couldn't wait for the presents and laughter. I couldn't sleep late at night, looking for Santa with lights. Those are the memories I